분양 재개발 계약서 미작성, 법적 문제 발생 가능할까요? 분양 재개발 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투자나 거래를 진행하면 법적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두 약정만으로는 투자금 반환, 권리관계, 수익 배분 등을 명확히 입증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업 시행자 변경, 분양 계획 변경 또는 투자금 반환 요구 시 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관련 입증 자료 확보가 필수이며 투자금 이체 내역, 통화 기록, 이메일, 문자 메시지 등 모든 정황 증거를 체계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이후 민사적 청구권 확인, 가압류 가처분 등 긴급 대응, 손해배상 청구 가능성을 검토하고 상대방과의 합의나 조정 가능성도 함께 평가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중요합니다. 계약서가 없는 상황에서 전문 변호사 조력 없이 대응할 경우 증거 부족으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초기부터 법적 전략 수립과 증거 관리, 소송 진행까지 전문가와 함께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